하나님을 향한 우리들의 심장박동 디피엠입니다.
디피엠입니다.
<laughs> 귀염 깜찍 발랄 이 학년 삶의 예배.
네. 누구의?
아,
땡! 땡!
믿음의 선배 삼 학년? 최종계?
땡!
똥똥새!
아, 땡! 아, 비슷한데! 거의 다 왔어요.
사랑하는 일 학년 뚱보세.
에?
뚱.
정답!
아 이게 뭐야! 미안해, 대박이다.
비욘세. 비욘세. 힌트.
응?
악보 잘 보이세요?
아니요?
라, 안 보여.
라예요?
라.
네, 맞습니다. 갑니다.
라라라라라 이런 거 아니야?
S
아!
아,
라 믿음의 선배 삼 학년!
네, 삼 학년!
에스지 워너비 라라라?
이거 최신 노래.
정답!
아, 이거 진짜 너무 쉽잖아.
이거 이거 최신 노래 아니지 않나요?
백 점대.
쉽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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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다. 최신 노래 아니지 않나요?
이천삼 년도 이후니까 노래입니다, 참고로.
근데 난 또 라라라라고 안 하려고 했어.
저 한 십오 년 전 노래.
사랑해요라고 하려고 했어. <laughs>
아, 맞아, 맞아.
우리 이제 클래식 빼고 다 하는 다, 다 하는 거 아니야?
다들 클래식을 피하시네.
클래식이 쉽죠?
힌트, 부다페스트입니다.
노래만 맞추면 돼요?
네, 작곡가랑 노래 제목 맞추시면 됩니다.
작곡가요. 아, 사랑하는 일 학년
몰랐어요.
어, 어, 네.
쇼팽 헝가리 행진곡.
네. 땡! 아깝다!
많이 들어본 클래식이야.
정말 광고에도 많이 나오고 춤출 때 하는 곡이에요.
그니까.
작곡가가 틀렸나요?
작곡가는 비읍으로 시작해요.
작곡가는
음, 귀염 깜찍 발랄 이 학년 헝가리 춤곡
누구 거에?
베토벤.
베토벤 땡!
사랑하는 일 학년 바흐의 헝가리 춤곡.
어? 바흐의 땡!
어, 춤곡 아니에요?
계속 갈게요. 춤곡 아니에요. 춤을 한자로 바꾸세요.
믿음의 선배 삼 학년!
아, 아, 뭐, 아!
네, 네.
믿음의 선배 삼 학년!
저 누구 거에?
헝가리 무곡. 바흐?
땡! 아!
작곡가 세 글자야?
아, 사랑하는 일 학년 브람스의 헝가리 무곡.
네, 세 글자입니다. 네. 정답!
브람스.
브람스입니다. 아, 잘하시네. 오, 어떻게 하셨대, 작곡가를.
브람스를 어떻게 알지?
브람스를 어떻게 알아?
그냥 잡지식이 많아가지고.
브람스를 좋아하시나요?
사랑하는 일 학년 엑소
땡!
아, 땡이.
으르렁.
정답!
예수 믿으세요?
정답!
아이,
아기 상어.
땡!
상어가족.
정답! 아기 상어 뚜루루 뚜.
계산하기 힘든데.
이천삼 년 유월 전에 대중음악 오십 점.
우와.
뭐야 저게?
포기하겠습니다.
한반도예요?
네, 한반도고요. 옆에는 뭐죠?
손.
손.
네, 갑니다.
사랑하는 일 학년 손에 손잡고.
오! 누구의?
<laughs> 하나, 둘, 셋, 땡!
진짜 짱이다. 진짜 어떻게 저걸 이렇게 또.
와, 진짜 어렵다. 진짜 어렵다.
힌트가 여기에 있어요. 가수 제목 네 글자입니다.
대한민국.
이게 누구지?
을 이제 좀 다른 방식으로 표현해 보세요.
우리나라.
네 글자.
아! 사랑의 일 학년.
어? 설마?
코리아나 손에 손잡고.
정답! 와! <laughs> 어떻게 맞췄어 이걸?
대박.
몇 년도생이세요?
<laughs> 진짜.
이거
이거 어떻게 알았어요?
이거 이거 팔팔 올림픽 주제가예요.
맞아요. 팔팔 올림픽 노래예요 이거. 손.
와, 진짜 대박이다.
이거
팔팔에 안 태어났잖아.
아, 이걸 어떻게 맞췄지? 대박.
진짜.
어, 생, 생각보다 제 잡지식이 되게 많으세요.
그니까, 그렇네.
브람스 아시고 막.
어, 대박. 이걸 정답! 아, 대박.
아, 아, 은근 잘한다.
그니까요.
아니 지금 오십 점짜리 두 개 맞췄어요.